그 정도면 레업 할라나?
뭐 레벨 몇, 그거? 레벨 1업?
음, 여섯 판 정도? 여섯 판이라 치자. 그러면 일단 나보다 968은 더한 건데, 어떡하냐.
에이, 기분 탓이야.
수치가 말해주고 있어.
수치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
게임 존나 잡히네.
왜 자연스럽게 합류해 있냐?
<laughs>
자연스럽게 들어가야지 그럼.
휴지통 비워야지. 자랭은 왜 안 잡히냐면은
이게 5명이서 해야 진짜 금방 잡히는데. 5명이 할 사람이 없네.
나도
2명도 없냐?
없어.
씨발.
친구가 없어.
일반 고 하던가, 그럼.
일반 하자 그럼.
얼마나 하자고?
예.
그래.
아, 난 두세 판 하면은 끝일 것 같다.
오케이.
오케이. 두세 판을 1시간 게임으로 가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은 한 판 하고 나가겠지?
<laughs>
당연한 소리를 말하고 있어.
아니 뭐 당연한 소리야. 두세 판이라며.
시간 대충 난 2, 3, 40분 게임 해서 두세 판 하는 거지.
야, 대신 하나만 약속해줘.
뭐.
끝까지 포기하지 않기로.
너 어차피 야스올 거잖아.
그럼.
나도 연애할게.
거기요.
요. 원딜.
이름 뭐였더라? 연애 요즘 그렇게 좋아 보이더라고. 근데 애들 딱 라인이 딱 떨어졌네. 신기하구만.
야, 섞어달라 그랬는데 뺏겼음. 칼날비 야스오는 좀 아닌 것 같고.
아, 그 로비 음악은 나 끄는 게 좋은 것 같아.
뭘까?
난 음악은 다 꺼놨는데. 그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롤에서도?
어. 아니, 이렇게 그 로그인이랑 뭐 브금 있잖아.
음, 음.
아,
나도 다 꺼놨어.
게임 전에 브금은 다 꺼놨어.
일단 나는 근데 진짜 합리적인 의지가 있는 게 솔직히 픽하고 나서 유튜브 보잖아.
음,
근데 소리가 겹치는 거야.
음.
그게 싫었지.
나도.
<laughs> 막 가자고? 지금 내 야스오를 모욕한 거니? 이게 막 하는 걸로 보여?
전적 검색해보지 않았을까? <laughs>
<laughs> 그럼 인정.
저거 전적 검색해보면 막 하는 것처럼 보이긴 해.
에이, 무슨 뭐 막 하는 거예요. 봅시다. 순간 학교적이 땡땡땡인 줄 알았다.
그래서 미드 누구냐?
뭐야, 리딩, 니잖아.
나 말고 적팀. 씨.
아,
누가 나래? 샤발 개빡치게요.
그치. 너가 미드잖아.
시바나 아니면 문도겠네. 근데 왠지 시바나일 것 같아.
야,
시바나 같은데?
야,
근데 탑문도면은 붙어서 싸우지 마라.
아니, 미드 시바나 할 수도 있겠다, 근데.
미드는 의심 안 한다.
미드 시바나일 것 같긴 해.
씨,
근데 그거 알아?
뭐?
우리가 다 이김.
오케이.
미드는 의심 안 한다, 진짜.
의심 좀 해.
요네 좀 의심해야 돼. <laughs>
방어리시냐, 이 새끼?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씨발, 게임 왜 이꼬라지냐?
근데 1렙 정글 때 방어 찍는 게 맞아.
정글이 아니에요.
아,
<laughs> 아니, 미드카미림?
아하,
여기 왜 있음?
아하.
저거 서프 사코가 아님.
서포터가 아니었어?
<laughs> 아니야.
아하.
미쳐버리겠네, 씨.
존나 깨달음 얻었다.
개웃기네. 야, 내 문도랑은 근접 싸움 하지 마라.
카밀이 어떻게 그쪽 싸움 하냐?
걔 건조캐 아니야? <laughs>
치팍해, 치팍.
이거 처형이 무조건 가겠네.
어. 근데 처형이는 내가 볼 때 선처형인 같은 경우에는 안 가는 게 좋을 것 같아.
난 안 가.
딜로스가 너무 심하다.
근데 요네랑 야스오는 가더라.
어, 얘는 뭐. 근데 카밀은 딜로스가 너무 심해. 아트에도.
우와!
창조 딜교 손해를 하네. 시바나 평타대 왜 이렇게 세냐. 어우.
징크스 쓰레쉬다. 졌다. 어떻게 이기면 돼?
그냥 뭐 알아서 해.
오케이. 믿는다?
처음 따보면 이기겠지 뭐.
나 진짜 존나 처맞고 있어. 여기? 와, 징크스 왜 이렇게 아파? 학교 종이 땡땡땡 어서 모이자. 4, 4, 4, 4.
자이, 자이, 자식아.
근데 원래 야스오 원딜하면 이렇게 돼. 아따가 아따가.
잘못 눌렀다. 아, 씨발.
어? 잘못 눌렀는데 왜 잡음?
잡을 피웠으니까. 점멸 안 쓸 거 점멸 썼어.
아!
됐냐? <laughs> 됐냐고!
잘했어. 아, 왜 나갈래 미친놈아 또라이야?
개빡치네. <laughs> 오늘 컨셉은 분노 조절 장애다.
<laughs> 오케이.
<laughs> 아, 정말, 진짜 점멸 쓸 거 아니었는데. 아이씨.
보여줘. 리신, 리신, 날아가기, 날아가기. 아, 리신 이 새끼. 왔대. 이거 bottom 라인전은 무조건 이기겠는데? 와, 미니언 컨트롤 봐라. 싹 바가지 없네. 오. 난 너무 감각적이야. 그저 눈빛만 보고.
아, 이게 안 죽어?
오케이, 쓰레쉬 킬.
나이스.
브랜드!
리신 게임 나갔어.
벌써?
아니, 이 새끼 타워 앞에서 잠수 탔어.
알겠습니까? 그럴 때, 돈 놓고 왔대. <laughs> 아, 밖에 눈 오더라, 엄마. 밖에 누나.
와.
리신 방어 타. 그렇지.
어? 응. 다 땄어?
저거 뒤에 젖어가지고 빨려고 내는 건데?
아니, 이 새끼는 누구랑 대화하는 거임?
아, 못 빨아?
<laughs> 아니, 마이크를 좀 떨어뜨려 놓던가.
아, 나 빨 줄 뭐지, 빨 줄 알았지.
아,
아, 죽었다.
아, 살려줘.
아, <laughs> 그런 거야? 아, 몰랐지.
6초만 기다려, 6초만. 바로 가는 중. 딱 말했어, 6초 기다리라고, bottom.
다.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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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아, 안 되겠네.
아, 친구 만나고 왔어. 아까.
아니, 한 명은 씨발, 뭐, 아, 정유찬 목소리가 우리랑 대화할 때보다 더 큼.
6시?
우리랑 대화할 때보다 더 크면 어쩌자는 거임.
너네 뭐 작게 해도 알아서 알아듣는데 뭐. <laughs> 아예 친구들이랑 얘기하는 거야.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오케이. 나쁘지 않고.
시간 없다.
뭐 없어?
시간 없다고. 오우, 쉣.
오케이. 잡았긴 했는데.
에이,
이거, 그렇지.
게임 이렇게 해야지.
게임은 이렇게 해야 되는 거 맞긴 한데.
한번 던지고, 한 번씩 던지고.
맞아, 게임은 이렇게 해야지.
아, 근데, 농담 안 치고 리신이 너무 쓸데없거든?
음, 팀,
리신 암흑의 인장부터 갔네. 쟤 좀 진짜 정신병자네.
괜찮네. <laughs> 괜찮네. 도란링보다 낫네.
괜찮은 거 맞아?
그냥 타곤산이나 제대로 쳐먹었으면 좋겠다.
아, 또 문으로 했어, 씨.
학교 정의 땡땡땡. 아, 씨발.
개쓸데없긴 하다, 진짜. 문도 가서 킬 먹고 왔어?
음,
잡았네, 근데. 어?
아, 잠깐만. 아,
<clears throat> 아, <clears throat>
nice double kill. 왜 네가 더블 킬이지? <laughs>
헤카림.
왜 네가 더블 킬이지?
쉬바나 풀이 없고.
이게 더블 킬, 리신 더블 킬이 맞아? 이게 맞는 거야?
몰라. 근데 시간 안 보인다. 카메라 주시.
했죠. 했죠. 연애 탑갱 가는 중. 근데 징크스 잘한다.
저거 잡을 수 있나?
이렇게 하면 잡지.
오케이.
궁 쓰면 안 돼?
아, 쿨이야.
아, 장난해?
방금 돌았다고, 씨.
빼야 되는데?
좀 기다리지. 아, 아쉽구만.
니 근데 Q 많이 빗나가는 걸로 알고 있거든, 내가.
어, 거의 다 빗나가긴 했어.
어.
당당하게 말할 수 있어. 거의 다 빗나갔어.
잡는 각인데 이걸 이렇게 한다고?
아, 방금 근데 너 뺐어도 됐었는데. 아쉽구만.
네, 너네 둘은 너네들만의 리그를 하고 있는 거야?
뺐으면
원래 그렇지 뭐.
야, APC 바나야? 아닌데.
아, 아닐걸? 그냥 탱커.
저거 존나 뚫기 힘든데.
그러네. 정복자 같네.
심파자 가야겠다.
아니,
근데 슈퍼로 가버렸네.
드래곤이 왜 두 마리임? <laughs> 씨발. 내가 먼저 들어가면 안 되는데. 하지만 지금이라면 간다! 여기까지. 아니, 근데 샤코 경호하는 거 아니었어?
그러게, 기가 안 나네.
근데 샤코 있었냐? 뭐, 아무것도 안 하네.
한 입만. 한 입만. 아. <laughs> 리신 너무 싫어요. 아유, 방어리신은 뭐예요? <laughs> 아니, 씨, 방어리신 처음 보네. 뭐, 이길 수 없을 것 같은데? 응, 이길 수 없어.
아, 헤카림 조심해라. 날아가자 가네.
말하는 대로.
아, 씨발.
<laughs>
샤코 진짜 쓸데없다.
진성욕.
밖으로 나가.
따까리 해보자. 아, 시야 봐라.
짜봐라?
시야. 간다.
샤코 저거 안 막나?
뭐하냐?
아!
존나 비비네.
그러니까 안 돼.
까비.
그냥 쭉 뺐어야 되는데. 아, 이거. 누가 앞무빙 핑을 찍은 것 같은데. 가고 있으면 리신이 이 새끼네. 아, <laughs> 개새끼. 아, 나 가고 있으면 핑 찍길래 나 갱온 줄 알았어. 저승으로 가고 있었네. 아.
나이스.
Top은 무슨 일이 있었길래 D차까지 돌린 거야?
전령.
정령 풀었는데 샤코가 안
top은
아, 전령.
막았어.
원래 전령 하나면 끝이야.
그렇긴 해.
얘 top을 알아?
아, 그렇긴 하네. <laughs> 니탈알?
top을 정령 풀고 안 풀고 싸움이라? <laughs>
니탈알?
정글 차이라는 거야, 이게 바로.
오케이, 오케이.
인정.
아, 근데 정글 차이 맞긴 해. <laughs> 시작구 개새끼.
하는 게 없다 진짜.
근데 질 것 같진 않음.
응, 야소 이겼음. Bottom 이겼음.
아, 샤코 H, AP였네.
아, 이거 샤코한 새끼들은 정상이 없음.
아, 뭐야, 신도 안 됐어. 아.
야, 골드만 먹자.
아, 이거 텔 탔어야 됐나?
한 입만. 한 칸, 한 칸 했어. 두 칸, 두 칸.
문도 빼고 다 간 것 같긴 해.
오케이, 오케이. 야, top 밀어. Top 밀면 돼. Top 밀면 이득이야. 아니야, 아니야. 빼지 마, 빼지 마. 야, 리신 빼지 마. 리신 빼지 마.
문도도 합류.
리신 빼지 마. 안 빼는 게 이득이야.
위에 가서 2차 타워 꼬라박는 거 어때?
넌 빼지 마, 그냥.
그걸 추천드려.
잘못했어.
어, 잡나? 아, 저만 있어.
와, 풀 뺐다.
아, 저만 있어서 잡는 건데. 애들 용을 먹냐?
그러니까 이러면 개이득이라요. 포탑을 두 칸 더 먹고 헤카림 풀까지 뺐음. 어떤? 이 섹시한 두뇌.
바로 욕 먹어.
이거 top까지 이득 봤잖아, 이거.
피해왔다.
아니, 정글 차이가 좀 심하긴 하다.
응.
근데 헤카림이 너만 노릴 듯?
그럴 것 같긴 해.
나 아니면 요네? 형 아니면 동생?
너는 아닐 것 같아.
오케이. 내가 봤을 때 리신이랑 샤코랑 지호야.
족같은 지호네.
솔직히 AP 샤코 서포트도 아니고 저걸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아, AP구나. 아닌데? 오호. 라인 클리어 좀.
근데 아씨, 타워 이거.
타워 쳐봐, 타워 쳐봐.
허이.
무시하고 쳐.
아, 부셔.
야, bottom 이겼다.
아, 샤코 진짜 하는 거 없다. 심각한데.
야, 내가 갈게. 게임 끝내자.
<laughs> 저거는
뭐야, 이거. 헤카림 공 no궁, 헤카림 no궁. 쓰레쉬 no궁.
아, 샤코만 좀 뭐 했으면 되겠는데. 아씨, 진짜 하는 거 없네.
아, 씨발, <laughs> 고수인데? <laughs> 리신 고수인데?
야, 나 이 미드 가면 이거 게임 너무 쉬워지는데? 감당 가능하겠냐? 보여줄게.
나 궁 50초.
아, 새끼!
보시나 가야
여기다!
불멸의 철법궁이 버프 먹은 건가?
아니요.
오케이.
아, 씨발 새끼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Airborne. Airborne.
문도 가는 중, 문도 가는 중.
Airborne?
빼는 중.
오케이. 어이? 보여줄까?
문도 가는 중.
야, 5명이다, 5명. 어벤져스다. 어벤져스 다 모였을 때 때리면 안 됨.
걔네가 어벤져스잖아.
나도 우선 가고 있긴 함.
연애, 보여줘.
걸림.
어, 가는 중.
개멋있음. 살려!
오케이, 여기까지.
살았다.
여기까지. 아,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빼야 되는데? 와, 이거 여기까지 해놓고 다시 들어간다고? 내가 살려줄게.
아, 씨발.
이 새끼,
백한이 개쎄.
스포츠카야, 이거?
개컸어.
야, 이거 샤코 차이 맞는데, 이거? 야, 이걸 진다고? 이거 잘 싸웠잖아, 우리. 어허. 이거 마음 아픈데? 마음이 너무 아파요.
아, 징크스를 못 잡았네. 아까 징크스 개딸피였는데.
이거 진짜, 진짜 농담 안 치고 질만한 게 아니었거든?
왜 정글로 AP 샤크라는 거야? 아, 이를 못했네.
아, 저 씨발 새끼 저걸 저 사네?
아이, 요네님 왜 bottom을 안 가고 top mid를 드세요?
제가 미드인데요.
아이, 사업한 적 언젠데.
뽑으시면 미드 하시든가요.
<laughs> 야, 오랜만에 일반하니까 안 된다, 이거. 미친놈 이거 안 꺼. 감이 다 죽었어.
근데 랭킹 했으면 안 할 싸움을 하긴 했어.
<laughs> 그러니까 왜 그러셨냐고요.
일반이니까.
오케이. <laughs> 나쁘지 않고. 야, 보여줘? 보여줘? 여기서 보여줘? 여기서 보여줘?
나 없다.
아, 하... 빼야지. 빼야지. 빼야지, 얘들아.
지겠다. 봤냐? 아, 지려버리고.
오, 뭐야. 헤카림부터, 헤카림부터.
나이스.
나이스. 아, 진짜 요네 지렸다. 인정? 뚜벅이는 죽어야지.
그렇지, 이거지. 어그로 봤냐?
아, 요네 개잘함. 아, 지려버렸다.
연애, 연애, 형 인정.
연애, 연애.
야, 이거는 킹정해야 된다, 이거는.
나이스.
뭐하니?
이 연애 야속은 이거거든. 나 끄트머리 타이밍에 궁 거는 거 봤어?
아, 지렸다, 인정.
어, 인정. 너무 달아.
달달하고, 열! 무대부터 가야겠다.
그러니까 우리 셋은 해맑은 개새끼들이 맞는 것 같아.
<laughs>
원래 지금 우리 셋이 게임 다 하고 있는 거 아니?
아니, 그럼.
맞아.
헤카림 top. 이제 티아멧의 큰단 나왔으니까 내가 사이드를 더 빡세게 돌겠어. 합류 안 한다는 마인드? 오케이.
야, 1,000원 남았다. 자, 이때부터는 게임이 구도가 달라질 거야. 주인공은 나야.
나야 나.
미안한데 이미 내가 무대에 나와서 주인공은 나거든.
아, 진짜.
<laughs>
아니, 너가 킬딸 다 했음, 솔직히, 근데.
아니, 좀 못 잡아. 어우, 잡히.
이 새끼 일로 와, 이 새끼야.
오, 대단해.
너무 빠르다. 뭐 새끼 좀 하냐? 좀 할래? 헤카림 깝쳐. 킬이 중요한 게 아니야, 이거.
아니, 리신 킬은 왜 자꾸 이렇게 잘 먹지? <laughs> 개새끼인가, 이거? <laughs> 아니, 향로 들고 킬을 잘 먹는 리신은 처음 봤네?
와, 이거.
굳이 안 가도 되지 않아? 야, 이게 클래스 차이야, 솔직하게 얘기하면.
인정.
진짜 요네 야스오가 다 꺾어놨거든, 게임.
어? 아, 이거 못 잡아?
죽었다.
잡았고요.
시바 나오네. 아씨. 상상도 못한 애가 왔다.
상상도 못하죠.
상상했어야 되지 않을까?
그래.
보호대 야수. 보호대 야수.
여기까지.
나 텔 3초. 뺄게.
<laughs>
자연스럽게.
야, 텔 탄다.
문도 필탐. 씨발, 문도구나.
야,
문도 계약함?
지크트부터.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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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는 게 좋아, 빼는 게 좋아.
나 존나 센데?
확실해?
내 기준으로 약함. <laughs> 가는 중. 저거 못 잡네.
아니, 이거 할 때 좀 하지? 씨발, 한 방 했으면 죽는 건데?
그러게.
아, 좋겠다.
쉣.
아, 근데 이게 2대4 구도였는데 나 솔직히 자신감 배려됐었음 방금.
3대 4잖아.
아, 2대4였음.
리신 있었잖아.
리신 죽었잖아 바로.
그러니까 3대 4잖아.
<laughs> 뭔 소리야.
리신 죽기 전에 내가 싸움 거는데 무슨 소리야.
아, 근데 리신 0.5초 만에 죽었잖아.
맞아. 그건 리신 잘못. 인정?
네, 근데 샤코랑 리신은 원래 그런 놈이어서 믿을 수가 없어.
어, 그건 인정.
근데 혼자 다 했는데 님도 뭐 하신 거예요?
근데 넌 믿었는데 너가 튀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힐다를 네가 다 하는 거 아닌가 지금 다 만들어놓은 거를.
아, 뭔 소리예요. 못 잡았으면 못 잡았잖아요, 어쨌든.
아, 네.
<laughs>
근데 이거 우리가 잘한 거 맞긴 함.
아, 인정?
아, 솔직히 우리가 잘한 건 맞군요. 다음 생에 우리 같은 친구 만들지 말고. <laughs>
비추. 비추함.
딱히 추천드리진 않음.
지금 카밀 특 존나 쌤. 말했다. 존나 세다고. 싸워. 싸워. 리스크 끄면 싸워. 이건 좀.
<clears throat>
오케이, 2대5로 한 명, 한 명, 1대2 교환했다. 2대5로.
네. 게이득.
오케이. 야, 이때 샤코리신이 이거 용을 먹거나 바론을 먹었으면 딱 너무 <laughs> 좋은데.
제가 못 먹어. <laughs> 가능한 소리를 하세요. <laughs> 둘 다 팀 생각해가지고 되겠냐.
<laughs> 아, 이제. 아, 팀 차이 진짜 지리네.
저 그만 던져야겠다.
근데 <laughs> 카밀 호응이 확실하네, 이거.
노빠꾸.
이거를 들어오네.
죽어 들어가. 딱 봐도 들어갈 것 같더라고, 두 명 맞춘 게.
<laughs>
갈고리 늦으면 뭐, 응? 끝난 거지.
뭐 솔바로 가능할 것 같은데?
에이, 뭔 소리야. 3코어로 무슨 솔바론이야.
아, 해, 해, 해. 때려. 괜히 용 본다.
3코어로 무슨 솔바론이야.
근데 피발 철갑궁이라 좀 빡세다, 근데.
충분한데요?
피바가 떴어? 야,
그러면,
3코인데 뭔 소리예요?
이대로 가다간 너가 못 먹을 것 같으니까 내가 도와줄게.
야, 3인파 가자. 야, 너 혼자 먹게 할 수 없지. 어. 너무 느려.
아, 쉴드 안 깎이는데?
야, 문도 조지러 가자.
오케이, 인정.
야, 이거 왜 전령 안 뜨냐?
아이. 이
보여줘. Airborne, airborne, airborne,
전령이 됐어요. 이거 우리 거 아니에요.
파스를 안 눌렀는데.
airborne, airborne, Airborne.
1초, 1초.
아, 시야.
맞았는데?
보고니?
한번 끊고. 나이스.
어, 쉣! 아, 쉣!
폭탄 하나 샀다.
와, 다 했는데. 내 우리 팀 하는 거 없네. <laughs> 전문, 씨.
아, 이거 전령이 잘못됐어, 이거. 이거 요네가 선진입해야 돼. 요네 선진입에 내가 2번 타자고 3번 타자가 카밀로 들어가야 돼.
아, 그냥 게임 지워버리네. 아, 나도 좋았겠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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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하냐, 뭐하냐, 리신. 와.
아, 아쉽네.
와, 리신 이걸 몸대서 안 막는다고?
<laughs>
가슴 아픔이 천장을 뚫었다.